어버이날 꽃 달아드리기. 5월 8일 이른 아침 직원들이 어르신들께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카네이션을 달아드렸습니다.
사랑합니다.
청심빌리지 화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어버이날이라서 저희 직원들이 아침 일찍 나와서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 이렇게 꽃을 달아드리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항상 저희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저희 직원 모두가 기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어르신.
기분 좋아요. 행복해.
오늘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이렇게 또 우리 청심빌리지의 여러 직원들이 이렇게 아침부터 일찍 나오셔서 이렇게 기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모두가 다 행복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꽃 받으시니까 어떠세요?
진짜 사실은 오늘 당일이니까 아이들을 못 만나서 아이들한테는 못 받았는데 여기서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네. 네, 하여튼 어떻게 청심빌리지 오신 거 너무 만족하시죠?
물론이죠.
<laughs> 네.
맨발의 청춘 로드. 맨발 걷기를 하면서 작약이나 모란꽃을 바라볼 수 있어서 행복하네요.
우리 어르신들에게 아름다운 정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제 좀 잡초가 났길래 일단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저희가 건강 맨발 걷기도 하고 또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저희가 직원들이 잠깐의 잡초를 뽑고 있습니다. 하여튼 우리 어르신들이 행복하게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원장배 파크골프 대회 준비.
지금 원장배 파크골프 대회 목요일에 있어서 그 상품 포장하고 있어요.
복지팀이 기념품을 예쁘게 포장하고 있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laughs>
자, 오늘 겉이 예쁘죠? <laughs> 산천도 아주 화려하게 이렇게 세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어르신들 원장배 파크골프 화이팅 하세요.
잔디 관리팀은 경기를 준비하기 위해 오비라인을 긋고 있습니다.
예. 여기가 양쪽에 다 필요하니까 3번도 적용되고 6.
반경이 많아요, 여기가.
아,
아시다시피. 그러니까 그런 데는 낙하로 해서 제가 작업.
예. 그러네. 예, 예. 지금 하려고 하는 게 여기 7번 아까 말, 예, 라인 그려가지고 또 거기 가운데 있을 경우는 3개 위치에 맞춰서 3개 원 안에서 친다.
요 라인 거의 하지.
결론적으로는 샷건이 너무, 너무 시간이 걸리니까.
뜨고 하지 마요. 진행이 안 돼. 여기 뭐지 이렇게 뚝을 만들어 놨고.
그렇죠. 그거 맞고 튀었다 하면은 어디로 갈지 몰라.
그러니까 이게 잘 때렸는데 이게 맞으면은 좌우로 튀어버리니까 <laughs> 여기만 부딪히지 않고, 그죠?
예, 예, 예.
그리고 요 정도 한 30cm 끄면.
어르신들이 공평하고 안전하게 파크골프를 할 수 있도록 확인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원장배 대회에서 평소 연습의 성과를 발휘하세요.